그래서 갈틱폰 안 한다고요? 아니, 당연히 안 하지. 갈틱폰을 안 한다니까요? 왜 그거를 이해를 못하는 거지? <laughs> 뇌 우동살이 늘었어요? 아니죠. 지식을 국밥에 말아먹었어요? 아니죠. 뇌의 3분의 2가 부족해서 그것을 치킨 너겟으로 대체해서 쓰고 있어요? 아니죠. 그럼 갈틱폰을 제가 안 한다고 했으면 갈틱폰을 안 하는 거를 충분히 알 수 있어요. 근데 왜 계속 갈틱폰을 하자고 졸라? 갈틱폰이에요? 갈틱폰? 우리 아주 아주 멋진 토크를 해보는 건 어때요? 어때? 너무 멋진 생각이잖아? 와, 토크 방송이래. <laughs> 너무 신난다. 갈틱 아니면 나가? 아니, 갈틱, <laughs> 아니, 잠깐만. 아니, 얘들아, 나가지 말고. 잠깐만, 잠깐만, 진정해. 나가지 마. 아니, 여보하지 말고. <laughs> 갈틱폰 다음 방송 때 할게. 그러니까 오늘은 토크하면 안 돼요? 아니, 갈틱폰 합시다. 아, 네, 봐봐. 지금 제 논리를 들어. <laughs> 안 하면 여공 얼굴. 아니, 내 얼굴 왜? 내 얼굴 귀엽잖아. 사랑스럽잖아. 왜 문제 있어? 여공 얼굴이면 오히려 좋아. 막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자, 빨리 채팅 쳐. 오히려 좋아. 안 해? 안 해? 어? <laughs> 안 하면 님 집에 바순택 나옴. 아, 개 너무하네. 아니, 안 하면 나가겠어. 지금 3분인가 4분 있는데. 아니, 나가지 말라고. 갈틱폰 다음 방송 때 할게. 오늘 <laughs> 좀 다른 걸. 오히려 싫어. 오히려 싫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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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로네, 너 옥상으로 따라와. 아니, 누가 지금 감히 공주님한테 오히려 싫어? 오히려 싫어? 이런, 저 나쁜 저자를 당장 지하감옥으로 끌고 가거라. <laughs> 지금 공주님한테 감히. 시청자의 반이 갈틱을 원하는 게 하는지 맞지 않나요? 우리 토크를 할 수 있잖아. 반이 아니라 전체가 원함. 근데 약간 팩트여서 할 말이 없다. 너무 팩트여서 지금 이 스트리머가 안 원한다는데, 지금 공주님이 안 원한다는데 갈틱폰을 하자고? <laughs> 아니 근데 들어봐봐요. 제가 방송은 오늘 9시에 하고 가야 한단 말이죠. 근데 갈틱폰 한 판에 얼마 걸려? 한 30분 걸린단 말이야. 근데 지금 23분이야. 조금 시간이 안 맞아. 내가 갈틱폰을 영원히 싫어하겠다가 아니라 갈틱폰을 다음 방송에서 하겠다고 하는 건데. 아, <laughs> 나 화내도 돼? 이거 뭔가 좀 욕해도 돼?
뭐 할지 정하는데 20분 아니 그냥 토크를 하면 되잖아. 저는 계속 토크를 하자 했는데 여러분들이 계속 막 갈틱폰해요. 갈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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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 난리를 치니까 계속 20분이나 걸리잖아요. 방학인 기념으로 갈틱폰 하죠. 아니 갈틱폰 안 한다고. <laughs> 갈틱폰 안 한다고. 아! <laughs> 성적 그거 생기부 성적 그게 들어갔네. 1학년까지는 안 들어간다 했거든요. 근데 이제 방학 지나가면 들어간다는 건데 약간 그러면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 되는 좀. 아니 나 얘기하고 있잖아. <laughs> 나 얘기하고 있는데 계속 <laughs> 갈틱거려. 아 진짜 짜증나. 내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계속 갈틱거려. 지금 9명 중에 6명이 갈틱을 원하고 있는데. 아니, 아 진짜 이제부터 <laughs> 진짜로 갈틱폰 얘기하지 마. 갈틱폰 얘기하면 진짜 쫓아낸다. <laughs> 길 밖으로 쫓아내버릴 거예요. 진짜로. 진짜로. 우리 조금 더 생산적인 대화를 해볼래? 전 갈틱폰 한다는 사실을 알고 밤새 도중 나왔습니다. 아니 <laughs> 갈틱폰 한다는 소식이 아니라 전 갈틱폰을 한다고 말한 적이 없는데. <laughs> 전 갈틱폰 한다길래 엽떡 먹다가 뛰어왔습니다. 아니 갈틱폰 한다고 나는 한 적이 없다고. 하, 알겠는데. <laughs> 아니 있잖아, 이거 아닌 것 같아. 우리 갈틱폰을. <laughs> 아 진짜 나 이제 갈틱폰에 트라우마 생길 것 같아. 나 <laughs> 이제부터 갈틱폰을 싫어할 거야. 진짜 계속 이러면 다음 방송 때도 갈틱폰 아예 안 할 거임. 진짜로. 어? <laughs> 계속 이렇게 갈틱폰 하자고 이렇게 쪼르시면 다음 방송에서도 갈틱폰 안 하고 영원히 갈틱폰 안 합니다. 저는 갈틱폰 한다길래 30분 전부터 기다렸습니다. 뭐야, 우리 벌써 30분이나 지났어? 엥? 벌써? 아니, <laughs> 다 갈틱폰 하지. 어차피 근데 지금 시간상 갈틱폰 못해. 30분 걸려. 그럼 우리 나갈 거임, 진짜로. 아니, 갈틱폰 왜? 해님해님, 이번 새해 소원으로 여공님이 갈틱폰을 하게 해주세요. 아니 얘들아, 내가 몇 번을 말해? 그냥 갈틱폰을 다음 방송에서 하겠다는데 시간이 안 맞아. 지금 시간을 봐봐봐. 지금 8시 30분이야. 못해. 30분 있다가 방송이라고. 아니 님이 30분 날라먹었잖아요. 나? 내가?
내가? <laughs> 지금 내가 30분을 날려먹은 사람이야? 와, 내가? 아니, <laughs> 와, 진짜 어이없네. 아니, 아니, 아니. <laughs> 지금 내가, 너희가 지금 계속 갈틱폰 하늘만에 계속 갈틱폰 하자 저러고 있잖아. 아, 지금 <laughs> 우리 방송 32분 동안 계속 우리가 지금까지 한 가장 생산적인 활동, 갈틱폰을 하자 마냐를 논의한다. 끝. 갈틱 안 해. 갈틱하기 싫어. 갈틱 안 할 거야. 야. 아니 진짜 얘들아, 내가 아까부터 계속 갈틱폰 안 한다고 말을 하는데 왜 아무도 listen to me를 안 하는 거지? 제발 좀 someone can listen to me 안 돼? 어? 아, <laughs> 아니, 그니까 진짜 조금만 우리 갈틱폰 말고 좀 더 생산적인 대화를 해보자 얘들아. 없어요. I have a 시청자, I have a 여금, 오, 갈틱폰. <laughs> 저는 상관이 없잖아. 은근슬쩍 딴 얘기로 돌리지 말라니까요. 아니! <laughs> 내가 오늘 본 채팅 중에 제일 어이없는 것 같아. 지금 딴 얘기를 해야지. <laughs> 지금 갈틱폰이라는 주제에서 우리 40분째 못 벗어나고 있는데 딴 얘기로 돌리는 게 정상인데 은근슬쩍 돌리지 말라니까요가 나온 상황이야 지금. <laughs> 이걸로 몇 분째 대화 중이냐? 40분. 갈틱 안 하니까 끊기잖아요. 갈틱을 안 해서 끊기는 게 아니라 너희가 계속 갈틱을 하자고 해서 끊기고 있어. 제발 좀! <laughs> 아직도 여자 같으니까 갈틱해요. 엔드님, 저기 엔드야. 여자 같은 거랑 갈틱을 하는 거랑은 전혀 상관이 없어. 왜 그거를 모르지? 왜 나만 이걸 느끼는 것 같은 거지? 나만 여기서 유일하게 정상인 거야? 내 컴퓨터가 40분째 갈틱 화면에서 멈췄다. <laughs> 아니. <laughs> 내 생각에 지금 우리는 근본적인 문제를 모르고 있는 것 같아. 이 방송이 지금 진행이 안 되고 있는 거에 원초적인 문제. 갈틱폰을 계속 하자고 하세요. 원초적인 문제가 여공님의 고집 아닌가요? 와, 개짜증나. <laughs> 뭐가 내 고집이야. 아니, 갈틱폰을 그냥 내가 안 하겠다잖아. 근데 계속 하잖아. <laughs> 레알카카 아닌가요가 아니라. 아, 짜증나. 그래서 갈틱폰 안 한다고요? 아니, 당연히 안 하지. 우리가 상식이 있고 머리가 있으면, 야, 드메나. <laughs> 죄송합니다. 반말할게요. 샌드맨님, 이거는 봐봐봐.
우리가 갈틱폰을 안 한다는 걸 왜 이제서야 깨달은 거지? 이거는 방송 시작 10분 후에 알았어야 하는 내용인데 그걸 이제서야 알았다는 게 그냥 우리는 모를 수 없는 거예요. 갈틱폰을 안 한다니까요? 왜 그거를 이해를 못하는 거지? <laughs> 갈틱폰을 안 한다니까? 뇌에 우동살이 들었어요? 아니죠. 지식을 국밥에 말아먹었어요? 아니죠. 뇌의 3분의 2가 부족해서 그것을 치킨 너겟으로 대체해서 쓰고 있어요? 아니죠. 그럼 갈틱폰을 제가 안 한다고 했으면 갈틱폰을 안 하는 거를 충분히 알 수 있어요. 근데 왜 계속 갈틱폰을 하자고 졸라? 너무 말을 심하게 했나? 헉, 여공님이 시청자한테 뇌에 우동사리가 들어있고 지식을 국밥에 말아먹었다고 했어. 상처. <laughs> 아니, 상처 안 입었잖아. 봐봐요. 갈틱과 관련 없는 채팅은 안 읽으면서 갈틱과 관련된 채팅 읽는 거. 여공님도 사실 갈틱이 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? 뀨. 억까잖아. 너무 억지잖아. 갈틱폰 안 한다고. 솔직히 이쯤 됐으면 우리가 16분 안에 갈틱폰 한 판을 끝낼 수 없다는 걸 우리 모두가 알아요. 근데 지금까지 또 계속 갈틱폰을 하자고 말하는 거는 그저 뇌가 아직 진화를 못한 당신이 원시적인 생물이라는 걸 모두에게 채팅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. 좀 그 행동을 안 해주시면 안 될까요? 지금 저희 방송 15분 남았거든요. <laughs> 진짜 이거의 심각성을 모르겠어요. 지금 저희가 방송이 15분 남았어요. 네? 갈틱폰을 하지 않는다고 정한 거는 그 방송이 15분 하고 시작하고 15분 지났을 때, 지금은 15분이 남았을 때. 근데 왜 아직도 뭔가 진행이 안 되는 이건 뭐지? 네, 이제 갈게요. 다들 빠빠영 빠이영. 가세요. 너무 매정하다. <laughs>